뚜렷하게 나와 있잖아.
어린이 보호구역이래. 일로 오면 안 되겠다.
아니, 괜찮아. 어린이 보호구역이 삼십 킬로미터 이상만 아니면 되는 거거든? 어, 어차피 치면 안 되는 거긴 한데 너는 지금 삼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지도 않아.
나 지금 엑셀 밟으면
엑셀 밟아, 밟아봐. 너 지금 칠 킬로미터로 가고 있어. 엑셀 밟아서 가세요.
안 돼요. 엑셀 삼십 제가 밟으면 어떡해요.
아니, 가, 된다고요. 삼십. 너 지금 팔 킬로미터로 가고 있다고. 엑셀 여기서 삼십 킬로미터면은 빠른 편이야. 삼 일차. 어떤 기분이십니까?
근데 좀 위험할 것 같아. 연하서.
아, 눈이 왔었구나.
응.
시동 거시고. 오케이. 우리 며칠 만에 하지?
완전 오랜만.
그렇기 때문에 한번 연습을 하고 도로로 나갑시다.
응.
가보세요.
감을 잃은 듯.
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clears throat> 내가 코로나 걸린 것 때문에 한 이 주 만에 하잖아.
응.
근데 이미지 트레이닝을 좀 했어?
아니?
아, 그때 연습을 했을 때 계속 바로 꾸준히 연습을 해야 되는데 내가 코로나 걸려가지고 왜 이렇게 느려?
응. 위치를 좀 잡으려고.
아, 아. 목소리를 크게 말해주셔야 돼요. 영상, 네, 영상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가 무려 구독자가 네 명이 늘었다고요. 네 명이. 엑셀도 조금씩 밟아봐봐.
아직 안 돼요.
아직 안 돼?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
응. 응. 아직 또,
그래, 좀 가, 감을 익히자.
또 발목이 아파지기 시작했어.
다시. 아니야. 긴장을 풀어. 언제까지고 여기서만 돌 순 없잖아. <laughs> 간만에 하니까 재밌어?
어, 재밌는데 너무 못해지는 것 같아서.
원래 못했다고는 <laughs> 생각하지 않아?
아니, 저번에 두 번째 할 땐 좀, 어, 쉽네 이 생각도 들었었는데, 지금은 또 그게 없어져가지고.
어. 다시 익숙하게 해봅시다.
응.
여기서 좌로.
자?
어, 좌측, 좌측 차선으로.
하긴, <laughs> 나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응. 더 일단 가봐, 더 가. 좌측 차선 좀만 더 가. 아씨, 너무, 너무 좁다. <laughs> 너무 좁아.
맞아요, 맞아요.
허달달달 쫄았어?
어.
뒤에 비엠더블유 있지.
어. 난 뒤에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근데 다행인 거는 뒷사람도 운전이 한지 오래 안 되셨나 봐. 근데 비엠더블유야.
응. 약간 나랑 다르네.
마, 약간 다른 게 아니라 많이 다르지.
열어요?
아, 네, 바꿉시다. 어.
아, 아, 어떡해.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첫 마을주행.
네?
어, 너무 쾅쾅 안 밟을 필요 없어.
내가 밟고 싶어서 밟는 게 아니고,
어.
누가 나, 어, 어,
잘 봐야 돼. 그러니까 백밀러, 사이드 미러를 계속 계속 주시를 해야 돼.
나 큰일 날 뻔했어.
그냥 습관적으로 계속 내가 일 초 일 초 이렇게 보라 그랬잖아. 영 점 오 초씩이라도 한 번씩 봐야 돼.
응.
그래도 저, 저 사람이 매너가 있었던 게 뒤에서 한번 빵 해줬잖아.
어, 응.
내가 있다는 걸 알려줬잖아.
나
어, 잠깐, 자기 차.
봤는데?
그래서 자기 자신감을 가져. 자기가 운전 실력이 되니까 내가 벌써 데리고 나온 거지.
응, 응,
통제조차도 안 됐으면은 지금 계속 주차장에 있지, 우리가. 어, 좋아, 좋아. 속도도 나고 있어. 그렇지. 딱 좌우 살펴주고 속도 줄이고. 자, 요 정도 거리에서 차가 아무것도 안 보였다 그러면 차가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돼. 왜냐면은 여기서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밟으면서 오는 사람들은 없어.
응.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사각에 차가 없다 싶으면은 오지 않는 거야. 사람 조심하고.
가세요, 가세요.
근데 이거 이 차 누가 트렁크 열어놓고 깜빡하고 갔나 본데?
아까도 있었어.
아, 트렁크를 털어버립시다. 살짝 오른쪽으로 갔다가.
개망했다.
아니야, 괜찮아.
너무 오른, 너무 오른쪽으로 갔다. 너무 오른쪽으로 갔어.
어떡하지?
괜찮아.
어떡하지?
살짝 살짝 멈췄다가.
어떡하지, 자기?
괜찮아, 괜찮아. 핸들 똑바로 오른 방향 한 바퀴 더.
어, 그거? 아닌데.
당황하지 말라 그래. 당황하게 되는데 당연히. 하지만 당황하지 마. 알겠지? 당황, 당황이 될 거 알아. 엄청 당황되고 심장 쿵쾅거리고 막 미치겠고 막 어 뛰쳐내리고 싶고 어 하겠지만 당황하지 마.
응. 나 지금 가도 되나?
어차피 내가 있으니까 저거 안 되면 바꾸면 돼. 우리 멈춰서.
응, 응.
어, 여기가 거기네.
뭐?
매형 그 아시는 분이 하신다는데 여기 메스티 타르트.
어디? 어, 여기서 하면 안 돼, 이따가?
너 운전 잘하면.
근데 진짜 나 가고 싶었는데.
어, 되게 차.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어, 어디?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너는 이 내비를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아니, 어린이 그거 중요하잖아.
중요한데 어린이만큼 지금 운전하는 애가 무슨 다른 어린이를 신경 쓰니.
잠깐만.
해외 명품 편집샵이 있네.
어디?
여기 절대 가면 안 되는 샵이 하나 생겼네.
잠깐만. 뭐뭐 있네.
보지 마. 너 앞에나 봐 지금. 앞으로 여기서 운전 연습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너 어디 갈 건데?
살짝 먼저 보내고,
빨리 가! 먼저 가!
네, 저 차 먼저 보내고 천천히 가는 거지. 천, 멈추지 말고 천천히 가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뭐 하자고.
주변에 초보들이 많은 것 같아. 저 사람도 초, <laughs> 저 사람 초보인 것 같지. 딱 봐도. 너처럼 말도 안 되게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잖아.
아니, 날 피하는 것 같아.
지나가.
날 막 먼저 보내주는 것 같은데?
어, 어. 당연히 저 사람도 당황했겠으니까. 더 앞으로 가서 괜찮.
어, 아니,
아니, 괜찮았다고. 어. 화를, 화를 내시네요. 웃긴 거는 사람이 운전하면 변한다 그러잖아. 그래 벌써 자기 벌써 변- 벌써 변하면 어떡해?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아니, 차가 가고 있는데, 그 옆에 굳이 그렇게 껴서 가야 되냐고.
어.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지. 너가 그 사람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
잠깐만. 발이 너무 아프다.
또 긴장해서 그런 거지.
아니야, 긴장 안 했는데, 별로? 자꾸 옮겨 다니고 발이 너무 아파.
아, 자기가 근육이 일도 없어서 그래. 기가 막히겠어.
저 앞에, 앞에 할까?
마음대로 해. 앞에서 가도 돼.
이 아저씨 언제 오시려나? 이게 뭐 있나 좀 봐봐.
네, 참.
어, 뭐 있어.
골프 가, 골프 가방.
자기 여기서는 차선 지켜야 돼. 차선이 뚜렷하게 나와 있잖아.
어린이 보호구역이래. 일로 오면 안 되겠다.
아니, 괜찮아. 어린이 보호구역이 삼십 킬로미터 이상만 아니면 되는 거거든? 어, 어차피 치면 안 되는 거긴 한데 너는 지금 삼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지도 않아.
나 지금 엑셀 밟으면,
엑셀 밟아, 밟아봐. 너 지금 칠 킬로미터로 가고 있어. 칠 킬로미터로 가고 있다고.
아하.
최대 난제 코스다. 충분해, 충분해. 오른쪽 충분하니까 오른쪽으로 살짝 가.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아줌마 운전 좀 하시네, 얘.
아,
뭐 다 받아줄 그것도 안 되지, 너 진짜 <laughs> 긴장해서.
지금 몇 분 했어? 이제 그만할까?
음, 오십 분 했어. 오십 분인데 자기가 한 거 한 사십 분 정도 되긴 하지.
어, 많이 했네. 네네.
악셀 밟아서 가세요.
안 돼요. 엑셀 삼십 제가 밟으면 어떡해요.
아니, 가, 된다고요. 삼십, 너 지금 팔 킬로미터로 가고 있다고. 엑셀 여기서 삼십 킬로미터면은 빠른 편이야. 어?
이제 나를 에그타르트집으로 안내해줘.
응. 안 돼.
<laughs> 내가 찾아가 볼게. 여긴 것 같은데? <laughs> 맞지?
아니.
맞지?
뭐가 맞아?
에그타르트집.
에그타르트 어디?
다음 건물이구나.
후덜덜. 후덜덜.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 집은 없다. 그러지 마라.
르르르르르르르.
아, 에그타르트 먹고 싶으니까 아주 주차도 지 혼자 다 하고 난리 났네. 와, 짜증나네. 잘했으니까 사줄게. 어? 야, 너 근데 시동도 안 끄고 나가면 어떡해.
조금 먹어야.
또 모기 타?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이제 자기가 해야지.
자기가 저기까지만 해볼래?
오늘 잘한 걸로 만족할래.
이 새끼 에그타르트 사니까 바로 바로 돌변해가지고 에그타르트
어예, 어예. 이거 보여줄래.
협찬받은 척.
여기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이 좋은 점이 있네. 내가 운전대를 잡으니까.
뭐가?
자기는 내가 사달라고 하면 그냥 가잖아. 근데 내가 찾아. <laughs>
아, 내가 맨날 자기 사달라 그러면 아, 아, 아 지나쳤다 하고 그냥 가는데 지금은 자기가 그냥 멈출 수 있으니까 승질머리가 나네.
응. 응. 진짜 좋았어요. 너무너무요.
알겠습니다.
맞아.
갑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짠.